안녕하세요 여러분. 6월 8일 화요일 매일기도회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1장 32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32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260쪽입니다. 1장 32절에서 37절입니다. 목사님 난방 좀 끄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의 이 말씀의 서론은 그 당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10하루길을 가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명령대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정탐할 사람을 보내는 것이 신명기 1장 19절에서 오늘 말씀에 그 33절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백성들이 원망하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으니 이때 32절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씀으로 얘기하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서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지 않느냐 하고 하나님 하신 일들을 떠올리게 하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응하지 않자 여호와께서 노하시고 결국에는 좋은 땅, 가나안 땅을 너희들 뿐만 아니라 너희 후손들에게도 밟지 않도록 그렇게 하지만 이에 순종했던 여호수아와 그 갈렙은 그 밟은 땅, 가나안 땅 들어가는 곳을 그 후손들에게 하고 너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겠다 그렇게 약조하시고 나머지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진노하시는 그 내용의 전체적인 맥락입니다. 때로 왜 징벌을 받는가라는 말씀, 왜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가, 이 제목입니다. 왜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쉽게 얘기하면 징벌, 진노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러나 이것은 영영 하나님께서 버리신다라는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징계와 그런 연단의 그런 과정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택하신 백성을 절대로 영영이 버리지는 아니하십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한 70여 년간을 머물러 있다가 결국에 되돌려 보내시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징벌과 징계를 내리시지만 영영이 그 택한 백성을 버려두거나 유기시키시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복종하지를 않고 당시 자기네들의 아집과 고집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변화시키시기 위해서 굉장히 긴긴 시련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한 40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의 축복을 누릴 만한 성숙된 믿음을 갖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훈련과 연단의 과정이 굉장히 길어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40년 동안 끊임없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굽 땅에 있을 때 400여 년 동안이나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 자자손손 대대로 노예의 습성과 그 근성과 게으름과 나태함과 그 다음에 노예적인 그런 종살이 했던 그 몸에 그 영혼 가운데 세세히 박혀있지 않겠습니까?
그 노예 생활하는 그 주도적인 그 삶을 살지 못하고 그 남의 하수인으로 있던 그런 여러 가지 영혼과 육신이 그렇게 익숙되어 있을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빼내기 위해서 40여 년 동안 끊임없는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축복을 누릴 만한 자들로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릇이 되지 않으면은 축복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성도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이유가 뭔가 구체적으로 본다면, 첫 번째, 믿지 않기 때문에 그 진노의 그런 잔을 들이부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러니까 불신앙이죠. 불신앙은 굉장히 큰 죄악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9절에도 말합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불신앙, 하나님 믿지 않는 신앙이 있는 곳에는 자연적으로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들 사이에 원망과 불평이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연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좌절과 굉장히 낭만과 그러한 한탄과 비탄함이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소망 되신 유일한 하나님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는 것. 믿었기는 옛날에 믿었는데 믿음 생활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가는 가치관과 가지고 있는 그 습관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옛 습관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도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자기 앞에 문제가 놓여있는 그 문제와 환경만을 계속 크게 부각시키면서 그 안에 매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결론을 스스로에게 내려버리는 거예요. 앞으로 희망이 없어. 살 조그만한 어떤 그런 기미도 보이지 않아 라고 스스로가 진단하는 거죠. 그리고는 이 암울한 순간에 모든 책임은 도와주시지 않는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 다 전가를 시키면서 원망과 불평과 그 모든 자기들의 그 의심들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자신의, 우리의 인생의 기도와 간구에 다 응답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신이 당신이 하시는 일들을 체험케 하셨음에도 이러한 생각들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는 어디로 가버리고 환경이 바뀌고 세월이 바뀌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읽은 것이 무엇을 얘기하느냐? 불신앙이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다. 하나님 믿지 않는 것 자체가 하나님 시험하는 것. 그 결과 하나님이 진노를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바로 갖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는 이유가, 하자는 이유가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뢰와 하나님에 대한 그런 관계성을 잘 정체적으로 확립해 놓아야지만이 어떤 어려움이 있거나 참으로 우리가 예기치 않은 그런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그래도 끝끝내 하나님 붙잡고 버티면서 갈 수 있는 것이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믿지 않고 불신앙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 넣어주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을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은 축복을 주실 때도 축복받을 만한 그릇이 되냐 안 되냐. 그 그릇이라는 것이 뭐냐. 그 믿음의 토대, 믿음의 뿌리, 믿음의 여러 가지 역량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하나님이 제일 먼저 우리보다 더 자세히 아셔요. 그래서 그 상황이 되면 축복의 물을 은총들을 불어 넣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40년간의 연단의 세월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제약된 세상에서요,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영혼의 출애굽을 우리 사람들은 다 경험하지 않았겠습니까? 경험한 우리 성도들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영적인 그런 출애굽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이 애굽에서 탈출시킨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나도 영혼의 그 암담한 그 무서운 그 암흑덩이 구덩이에 파묻혀 있던 저를 끄집어내 주셨구나. 그 사단의 노예 그 손 속에 그 주도권 하에 있던 우리들을 건져서 이렇게 평화로운 영적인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결국엔 지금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는 순례의 길에 있단 말이죠. 우리는 결국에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자꾸 믿음의 변덕을 부리거나 믿음 안에서 또 이탈하거나 믿음의 길을 잘 가다가 언제 그랬느는 자실 다시 원망과 불평으로 이것이 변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아직 그릇이 준비 안 됐다 그래서 축복의 잔을 붓지를 않으시죠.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 이 믿음을 잃지 않을 때 우리는 현재의 축복은 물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큰 기적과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형통의 역사가 뒤따르게 되죠. 그래서 마태복음 9장 29절에도 말합니다. 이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정말 믿음대로 되라. 네 믿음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너를 살리리라 하는 마음으로 고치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잖아요.
그러나 믿지 아니하면 징벌을 받는다. 우리가 지금 병상에 있기 때문에 참으로 노심초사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얼마 정도 어떤 지금 단계에 있는지 그 정도를 여러분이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고 믿음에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하고 히브리서 3장 12절에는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불신앙에 빠지거나 우리의 믿음이 점점 약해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고 자신의 믿음 상태를 자꾸 점검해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두 번째, 정말 하나님 진노를 일으키는 것이 뭐냐? 순종치 아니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책망하십니다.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영육간의 축복을 경험하지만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하면은요, 사단의 계략에 걸려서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면 그때 사단이 틈타거나 아니면 사단이 우리를 먼저 유혹해서 우리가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그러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그런 여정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2장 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말씀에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우리가 인생의 여정을 걷지 아니하면 결국 우리 영혼이 넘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 그는 이는 저희를 이렇게 넘어지게 하여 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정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잖아요. 정복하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여러 가지 가이드를 또 그리고 책략을 말씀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오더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나중에는 그 큰 축복, 그것을 들어가지도 못하고 다 놓치고 말하는 거예요. 거의 손에 다 거머쥐었는데 불순종함으로 놓치고 마는 거예요. 또한 그들은 결국 징계를 받아서 광야에 40년 생활 동안 바로 코앞에 언저리까지 다 왔어. 지금 마지막 목표지에. 그런데 불순종 때문에 그곳에서 가나안 땅에 맛도 못 보고 경험도 못하고 모두 죽고 말았잖아요. 그러나 온전히 순종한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과 그의 자손까지 약속한 땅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렇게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순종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 축복에서 멀어지게 되죠. 오히려 멀어지면서 큰 징계와 징책을 받게 된다고 신명기에 말하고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당연히 순종하면서 축복받는 것 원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불순종으로 인해서 벌받게 되는 것들을 피하며 그리고 그 노선에서 벗어나면서 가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냐? 인간의 이성과 자꾸 타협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은 인간의 이성으로 판단하자면 굉장히 우리가 생각할 때 불합리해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는데 이게 맞나? 아닐 것 같은데 하고 우리 인간의 이성을 먼저 <laughs> 우선순위로 내세울 때가 많이 있는 거죠. 인간의 합리적인 사고방식과 이성적 판단은 그래서 신앙의 큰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첫 부르심을 35년 전에 그렇게 받았을 때, 제가 믿었던, 제가 생각했던 그 이성적인 그 길을 걸어가는 데서 이탈하면서 제가 그때는 이탈이 된다라고 생각이 됐죠. 그래서 하나님 뜻을 따라서 간다라는 것이 바보 같은 집 같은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이렇게 너무 힘없이 그렇게 무력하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될 것인가. 그러면서 뭔가 모르게 헛헛한 마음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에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지나와서 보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성을 초월해야 되는 것 같아요. 신앙은 이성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삶에서 항상 이성보다 우선순위, 그 level up, 레벨 위에 우위를 차지해야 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심리학이나 상담학을 배우게 되면 굉장히 자기 주도권, 인간이 자기 자신 셀프가 중요하다 그래서 자기 주도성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신학적인 그 말씀을 선포하고 신앙적인 그 여정을 걸어갈 때 심리학이나 이 상담학을 보조수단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지 그것을 우선순위로 놓아버리면 그때부터 신앙의 이 모든 순위가 완전히 뒤바뀌어지는 거죠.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우선순위가 있고 보조적인 수단으로 우리가 심리학이나 상담학을 그렇게 보조적인 신학을 또 그리고 신앙을 돕기 위한 수단으로 써야 되는데 아차 사람들이 잘못하면 심리학과 상담학을 무엇보다도 큰 하나님의 말씀의 우위에 세워서 인간이 모든 것을 주도하는 인본주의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 제가 이런 여러 가지 함정에 우리 인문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은 참 빠지기가 쉽겠다. 이것을 잘 영적으로 분별하면서 가는 것이 합당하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때문에 즉각적인 말씀의 순종만이 가장 축복된 길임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백성들에게 적극적인 순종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저하지 말고 올라가라.
그렇게 21절에 오늘 1장 21절에 말합니다. 이 말씀에 기록된 내용을 제가 읽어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의 앞에 두셨은즉, 이제 축복의 가나안 땅 거의 우리 앞에 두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차지하기만 하면, 정복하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새로운 이 세계로 들어가는 것에 굉장히 인간은 두려워합니다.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어떤 상황들을 우리가 도전해 나갈 때 너무나 두렵습니다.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바로 promptly, 바로 즉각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늦추는 거예요. 왜 늦추겠습니까? 하나님이 100% 신뢰가 안 되고, 그리고 이것이 맞냐 안 맞냐, 그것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자꾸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계속 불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주저주저 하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거절한 상황 속에서 뭐가 오느냐? 하나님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 컴플레인이 계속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성과 합리성이라는 이 장벽에 딱 부닥쳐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모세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즉각적으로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합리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에 하나씩 하나씩 수긍하고 받아들이다가 드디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합당한 이유가 있을 때만 우리에게 징벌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이 당신이 생각하실 때 정말 이거는 징책을 아니면 하나님 주시는 진노의 잔을 쏟아부어지지 않을 수 없다 할 때 하나님이 판단하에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죠. 혹이 우리 믿음이 약해졌거나 아예 상실되었을 때, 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를 내세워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인간의 이성이나 합리적인 사고만 자꾸 앞세울 때 우리를 징벌하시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저나 우리 여러분에게 하나님 징계가 임하고 있습니까? 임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은 그 이유를 backtrack 하셔서 주의하여 살펴보시고 회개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직 징계를 받지 않은 성도들은 계속해서 믿음과 순종의 그 생활에 진력해서 계속 하나님의 징계를 경험하지 않고 마침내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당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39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397장 선창조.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